안녕하세요. 이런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저의 마스코트 토순이한테 심어놓은 플래시라이트 금이요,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넘쳐나갖고 저희 토끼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이번에는 그냥 분갈이를 해주려고 제가 이렇게 데리고 나왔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면 갑자기 폭풍 성장하는 아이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름이라고 아 그래 가을에 심어야지 더 분갈이를 해야지 하시고 놔두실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식재를 할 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을 안 따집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오늘 이렇게 식재를 하려고 데리고 나왔어요. 일단은 식재를 하려면 이 아이가 얼마나 잘 컸는지 한번 뽑아봐야 되겠죠? 꽉 찼을 것 같아요. <gasps> 어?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흙도 한번 이렇게 놔고 흙을 한번 털어봐야 되겠다. 근데 생각보다 뿌리를 많이 안 놨어요. 이게 뭐지? 생각보다 뿌리도 많이 안 내고요. 흙은 그대로 보슬보슬하게 있는 거 보면은 그냥 이대로 저는 이 흙을 그대로 쓰겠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왜 이렇게 안 큰 것 같은데도 어쩜 이렇게 꽉 넘쳐나는 거지? 반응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아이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gasps> 근데 여러분 이렇게 보면 실하죠? 그리고 금기도 골고루 잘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뿌리도 완전 실뿌리는 안 나왔는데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왔네요. 그러면 이 아이가 이 화분에서 잘 적응을 못한 것 같아요. 그러면 잘 됐네요. 이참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이 아이는요, 제가 욕망을 듬뿍 담아서 좀 큰 화분에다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쭉 낼 수 있도록, 여기 보면 자연 군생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아이를 그냥 크게 튼실하게 잘 키워볼랍니다. 지금 이 아이는 지금 현재 실뿌리도 안 나왔어요. 이 아이 여기서 언제 식재를 했지? 제가 영상을 찍는 날 첫 영상을 찍을 때 이걸 했던 것 같은데 3월 4일이 맞네요. 그러면 이 아이를 다시 큰 화분에다가 제가 심게 옆으로 빼놓고요.
이 화분에다가, 이 토선생 화분에다가는 뭐를 심냐면요, 예전에 제가 식재해놨던 나나 후쿠미인이 여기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쏙 들어가면 이쁠 것 같죠, 여러분. 그래서 이 아이를 데리고 나왔답니다. 일단 이 흙은요, 아니요, 이 화분은 옆에다가 좀 긁어갖고 모아 놓을게요. 우와, 생각보다 많이 안 컸는데 의외네. 이 화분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배수구멍이 너무 작아서 그런가? 왜 여기서 이렇게 많이 못 컸지? 나나 후쿠미는 이 아이 역시도 자연 군생이거든요. <gasps> 이 아이는 엄청 잘 컸어요. 보실래요, 여러분? <gasps> 얘는 또 언제 했지? 나나후쿠미는? 네, 작년 10월 21일 날 했으니까 이렇게 잘 클만 하네요. 이게 어디 흙이냐면요, 이런다육표 흙입니다. 괜찮죠? 보슬보슬 잘 털리고. 저는 흙 중에서 제일 좋은 흙은 어떤 흙이냐면, 딱 식재를 했다가 분갈이를 할 때 딱 흙을 파잖아요. 다육이를 팠을 때 흙이 보슬보슬 떨어지는 흙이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뭉치는 흙보다는 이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흙은 제가 버릴게요. 버리고 이렇게 버리고, 헉, 완전 예쁘겠죠? 이렇게. 와, 진짜 더 산뜻하고 이쁜 것 같아요. 진작 이렇게 바꿔줄 걸. 그리고 이 아이는 식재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될 관문, 하엽을 제거할게요. 하엽을 제거하고, 우와. 그리고 여러분들도 하엽을요, 너무 안 떼어주는 거는 떼지 마세요. 그거 잘못 떼면요, 지금 현재 이렇게 잘못 떼게 되면 거기서 곰팡이가 생겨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럴 경우는 안 떼만 못하니까 여러분이 조금 좀 눈에 거슬리더라도 이렇게 바삭 말랐을 때 그때 하엽을 제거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린답니다. 모처럼에 정말 쉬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너무 좋아요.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쇼트로만 인사를 했는데요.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일을 마무리 짓고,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 걸음에 키핑장으로 달려왔답니다.
보고 싶으셨죠? <laughs> 제 이 낭낭한 목소리 듣고 싶지 않으셨나요? 저는 여러분들 소통하고, 물론 쇼트 영상으로 계속 소통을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동영상으로 이렇게 많은 긴 시간에 소통하는 거는 너무너무 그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영상을 올릴 때는 실방으로 제가 영상을 했잖아요. 근데 실방이 저는 이렇게 동영상 올리는 것도 좋지만 실방이 더 재미있더라고요. 더 멋있고, 그리고 그 나름대로 저한테는 일단 구독자가 별로 없지만 그래도 들어오셔가지고 서로 말씀도 나누시고, 그리고 또 제가 실방할 때 할 줄 몰랐던 그런 방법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서로에게 도움이 되면서 영상을 찍고 다육생활을 하는 게 저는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굳이 이렇게 영상만 찍는 것도 좋긴 좋지만 여러분들과 저의 처음에 영상 찍을 때 목적이 뭐였냐면 여러분들과 소통, 저 혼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재밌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실방 꼭 할 거예요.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리고 거기에서 즉각즉각 이제 질문도 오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도 하는 이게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는 토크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도 대화를 많이 하고 싶은데 우리 아이들이 너무 많은 대화를 하니까 부작용이 일어났어요. 엄마 스톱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많은 아이들하고 못하는 수다를 여러분들, 다육생활 하시는 여러분들, 이렇게 취미생활이 같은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는 이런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일 수도 있어요. <laughs> 너무 재밌다. 그래서 소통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소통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나 혼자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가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서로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마음을 열어가면서 다른 부분을 맞춰가는 그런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gasps> 얘네들 뿌리 좀 봐. 지금 뿌리 내리면 이 아이들 힘들겠죠? 그래도 이 아이들 실뿌리 다 잘라주고 싶다. 그래도 뜯어내야지. 이렇게 자르진 않고요. 뜯어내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더운 것 같아요. 금산이 비가 왔다가 날씨가 좀 따뜻해졌고 날씨가 완전 후덥지근해요. 여러분 동네는 어떤가요? 저희 동네는 완전 후덥지근해 최고봉을 띈답니다. 완전 더워. 자, 일단 깔망을 누르게 마사토를 올리고요.
그리고 그 위에 배수돌이 제가 다 썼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이탈리아볼을 주문해 가지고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흙을 좀 넣고. 와, 기대된다. 여기서 정말 이쁘게 잘 컸으면 좋겠다. 이렇게 얼굴 하는 게 낫겠다. 애가 되게 산뜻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그죠? <gasps> 완전 완전 기특하고 너무 예뻐. 진작 여기다가 해주면 이 아이도 부담이 안 되고 보는 저도 부담스럽지 않았을 건데, 그죠? 이런 다육이가 조금 부지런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저 플래시라이트 금을요 정말 키우고 싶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제가 이 식재를 하기 전에는 정말 아이가 좀 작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저 아이가 이 화분에서 잘 컸는데 실뿌리는 없네요. 이게 뭘까요? 잘 컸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걸까요? 아니면 못 컸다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실뿌리가 없다고 안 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실뿌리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근데 실뿌리가 많으면 뭐가 좋냐고요? 일단은 아이가 뿌리를 내리는데 실뿌리가 있으면 뿌리 내리는데 용하지 않을까요? 일단 실뿌리도 뿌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뿌리가 많은 건 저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공중뿌리 있잖아요. 공중뿌리는 정말 싫어해요. 왜냐면 그 아이가 화분에서 적응을 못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특히나 웃자라고 정말 공중뿌리 정말 열심히 내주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런 아이들 볼 때마다 너는 왜 그러니 하면서 저 혼자서 아이하고 합의를 보려고 하지만 그 아이들이 합의를 해준답니까? 안 해주죠. 그죠? 그래서 제가 지고 공손히 두 손 모아서 이제 케어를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죠? 와, 그래. 이렇게 하면 흙을 좀 더 많이 넣어야 되겠다. 여기서도 너는 폭풍 성장은 안 했으면 좋겠어. 마스코트는 마스코트 나름대로 너무 자주 바꾸면 안 이쁠 것 같아. 오늘은 나나호크맨 2인이지만 원래 나의 원대한 포부는 플래시라이트를 여기다 계속 1년 동안 키워보는 게 내 꿈이었는데 아쉽게 됐네요. 그죠? <laughs> 다른 화분에서 더 크고 이쁘게 키우면 되죠. 뭐, 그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꾹꾹이는 정말 열심히 해줘야 되는 거 아시죠? 꾹꾹이를 하기 싫으시면 탕탕이를 많이 하세요. 그러면 이 흙과 흙, 이 재료에 들어가 있는 흙과 흙 사이에 공간을 다 채우고 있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탕탕이를 할게요.
잘 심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숟가락을 넣어서 꾹꾹 눌러줄게요. 이 꾹꾹이를 왜 눌러주냐고요? 탕탕이를 하면서 서로 부딪히면서 나온 아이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넣어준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감토를요, 여러분들 안 들어간다고 억지로 넣지 마세요. 나중에 첫물을 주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이제 복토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럴 때 다시 마저 채워주면 되니까요. 이렇게 너무 떠들어서 너무 이렇게 위로 올려서 마사토를 넣지 않아도 나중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답니다. 와, 제 손으로 다 가리네요. 이 이쁜 아이를. 이럴 수가. <laughs> 나중에 다 하고 난 다음에 예쁜 모습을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토도 안으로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잎장 사이에 있는 아이도 이렇게 넣어주고. 우와, 됐다. 그래서 우와, 벌써 다 됐어요, 여러분. 이쁘게 잘 된 것 같나요? 자, 흙을 옆에다 정리하고 짜잔! 저의 마스코트 토순이 선생님을 이렇게 분갈이를 한번 해봤답니다. 의외로 분홍색의 나나후쿠민의 이 붉은 끝장의 붉은 기가요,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플래시라이트보다는. 그래서 이 아이가 여기에서 정말 건강하고 쑥쑥 잘 자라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다음에 물 주고 이 아이가 여기서 뿌리를 내려서 정말 폭풍 성장하는 모습. 근데 여기서 너무 빨리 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담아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와, 와, 너무 뿌듯하다. <laughs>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즐겁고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뿅!